욕 먹는 스승. 어느 스승이 무례한으로부터 갖은 욕설과 삿대질을 당하고 있었다. 그런데 묵묵히 듣기만 하고 있는 것이다. 이를 보고 화난 제자가 말했다. 왜 욕을 먹고 계십니까? 함께 대응하고 같이 욕을 하면 되지 않습니까? 이 말을 들은 스승은 이렇게 말했다. 어느 주인이 날 위해 음식을 많이 준비했다. 그런데 내가 먹지 않는다면 누가 먹겠느냐? 내 그 욕을 받을 생각이 없다. 누가 욕하거든 그냥 냅두는 게 최고다. 안 받겠소. 반사 하고 대응하자. 나도 같이 욕하면 큰 싸움 나고 결국은 나도 다치게 된다. 욕하는 이유는 욕하다가 혹은 다시 욕을 주워 먹다 목구멍에 걸리고 만다. 그리고 욕을 받지 않, 않고 내가 웃으면 더 열받는다. 소위 말해서 킹받고 끝내는 화병나게 되는 것이다. 누가 욕한다면 반사하고 먹지 말자.